오늘은 작정을 하고 밤낚시 나왔습니다. 밤에 지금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지금 아무것도 안 보여요. 껌껌한 데서 밤에 덩어리 한 마리 잡아보려고 나왔습니다. 덩어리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지만 그래도 한번 노력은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민호 낚시를 주로 할 텐데, 이제 어느 제가 온 포인트가 이제 유속이 좀 있고, 중간에 이제 강심이라고 있죠. 중간에 이제 그 물골이 유속이 좀 있고, 건너편에는 유속이 좀 죽어요. 지금 아까 소나기가 와가지고 어제 그저께 계속 탁도가 좀 있어요. 이게 맑아진다고 맑아졌는데도 지금 탁도가 좀 있어요. 그 탁도가 어떤 변수를 일으킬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탁도가 있으면 경계심이 떨어져서 조금 효과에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또 탁도가 너무 있으면 얘네가 피딩 타임이 좀 변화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즘 피딩 타임이 요 시간대인 것 같아 가지고 왔는데, 8시 이후 밤 입질이 없으면 조금씩 하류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히트! 아, 이거 뭐야? 아니구나. 뭐야? 오, 뭐야 이거?
야, 여러분 보이시나요? 와, 잉어인지 붕어인지 비늘, 잉어 비늘. 와, 히트해다 싶었는데 잉어인지 뭔지 하나 건졌어요. 비늘만. 이거 걸었으면 난리 날 뻔했다. 힘만 쭉 빼고 또씨 잘못하면 민어나 떨겨 먹고. 에이, 잉어 비늘이나 건져내고. 들어가가 그래도 안 먹으래도 건져 오긴 오는구나. 응? 쏘가리 안 건져 오면 잉어 비늘이라도 어떻게 하나 붙들어 오는구나. 응? 내가 구두 주걱 하라고. 아이씨. 내 구두 주걱이 없는 거 어떻게 알았지? 히트! 한 마리 걸었습니다. 아, 떨어졌어요, 여러분. 아우, 입질이 왔어요. 떨어졌어요, 여러분. 뭘까요? 잉어 비늘은 아니야. 이번엔 확실히 쏘가리였어. 히트! 히트! 한 마리 걸었습니다, 여러분. 한 마리 걸었습니다. 한 마리 걸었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바깥으로 나갈게요. 한 마리 걸었습니다. 한 마리 걸었어요. 드래그는 치고 안 나가는데 한 마리 걸었습니다. 뭐야? 작아. 에이, 작아, 작아, 작아. 여러분, 뭐야?
자, 오늘 첫 쏘가리입니다. 두루가가 한 마리 데리고 왔어요. 자, 첫 쏘가리입니다. 여울에서 힘 좀 쓴다 했지만 3자나 될까 말까? 밤에는 라이트를 켜면 안 되는데 제가 눈이 워낙 안 좋아 가지고 밤눈이 라이트를 좀 켰어요. 여러분들은 웬만하면은 라이트를 켜지 마세요. 히트! 한 마리 걸었습니다, 여러분. 히트! 아, 한 마리 걸었습니다. 여울이래 가지고 한번 불을 비춰볼까요? 한 마리 걸었습니다. 우와, 한 마리 걸었습니다, 여러분. 으야. 어이, 전 지랄이네. 여러분, 두 번째 쏘가리입니다. 다 고마고마하네. 쏘가리 3자 초반. 지금 제가 이제 강의 중간 있죠? 여울의 강의 중간, 강심이라 그래요. 강심 건너편 쪽에다가 캐스팅해서 강심을 통과하게끔 하는 지금 패턴으로 캐스팅 하거든요. 그러니까 쏘가리는 강심에 보통 쉴 때도 강심에 있어요. 강 중간에. 강에서 가장 깊은데, 가장 깊고 그런데, 그래서 그 강심을 통과해서 오게끔 그렇게 루어를 운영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것도 강심을 통과해서 하는 그게 여건이 돼야지 그렇게 하지, 유속이 센다든지 아니면은 강폭이 넓다 그러면은 그렇게 못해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이제 때에 따라서 약간씩 틀려지는데, 통상 이제 쏘가리가 이제 돌도 없고 그럴 때, 돌도 없고 자갈만 있고 이럴 때는 주로 강심에 있어요. 얘네가 강심에 이제 물골이 형성된 곳, 거기에 이제 가만히 대기하고 있다가 루어가 지나가면 따라오다가 바이트 할 때도 있고, 바로 지나가면 밑에서 위로 공격을 하죠. 네, 어떤 때는 강심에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강폭이 넓거나 그랬는데, 강심이 발달이 안 된 그런 포인트도 있거든요. 뭐 shallow권이 있다가 갑자기 브레이크 라인이 생겨가지고 깊어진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또 브레이크 라인 밑에 있고, 또 얕더라도 shallow 지역이라도 몽돌이라든지 이런 은신할 수 있는 그런 곳이 발달돼 있다, 강심이 있는데도. 그러면 또 그 몽돌 있고 돌 많고 그런데 은신처가 있는 데에 있을 수도 있고요. 꼭 강심에 있는 것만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꾸 경험을 해보면, 아, 내가 먼저 여기서 이렇게 생긴 포인트에서 마리수 했다든지, 아, 여기는 되게 얕은데 혹시나 해서 던졌는데 몇 마리 나오더라. 고기가 없을 수심인데도 무릎 밑인데 수심이. 그런데 우연치 않게 지나가다 던졌는데 꽤 나오더라. 이제 그런 경우도 있고. 그래서 쏘가리 낚시는 경험이지, 제가 볼 때는 기술은 그렇게 필요가 없어요. 일단 포인트 보는 눈도 기술이긴 하지만 그 포인트를 잘 기억했다가 경험상 자꾸 응용을 해가지고 포인트를 찾아가는 게 기술입니다. 그게 기술이죠. 그것도 하나의 기술이죠. 뭐. 쏘가리는 개체수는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랜딩 할 때 랜턴을 켜서 환하게 되면 얘네들이 이제 pressure를 받으니까 한 마리! 웬만하면은 한 마리 또 걸었습니다, 여러분. 랜턴을 안 켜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영상을 위해서 지금 랜턴을 킨 거예요. 원칙은 랜턴을 켜시면 안 돼요. 자, 한 마리 걸었습니다, 여러분. 와, 와, 여러분. 또 한번 켜보겠습니다. 아, 쏘가리. 자, 세 번째 쏘가리입니다. 수마리가 세 번째 쏘가리를 붙들어 왔어요, 여러분. 아이고, 지금 바로 또 입질 들어왔는데 피딩인 것 같아요. 지금 건너편에는 유속이 조금 없고 중간쯤에 유속이 좀 세거든요. 그래서 유속 좀 죽는 데다 캐스팅해서 강심을 지나올 때, 유속 빠른 데를 지나올 때 입질이 들어와요. 지금 제가 웜을 많이 운용을 하는데 그래도 구색은 맞춰야 되기에 minnow도 좀 쳐요. minnow도 많이 쳤는데 minnow를 하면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루어가 저항감이 너무 세가지고 팔목이 아파요. 오래 못해요. 그래서 웜 낚시 하다가 처음부터 minnow를 하면 낚시를 뭐 한 시간도 못해요. 너무 힘들어서. 뭐 죽어라고 하면 하긴 하겠지만, 그래서 처음에 웜 좀 치다가 조금 그때는 이제 아무 생각 없이 밑걸림 생각 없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하고 싶을 때는 이제 minnow를 많이 쳐요. minnow는 뭐 액션이 지가 알아서 다 나와 주니까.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비가 너무 와요. 비가 어느 정도 와야지 낚시도 하겠는데 비가 너무 와가지고 지금 제가 도저히 낚시를 못할 것 같아 가지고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다행히 그래도 미노우로 3마리 해가지고 야간 낚시 와서 오랜만에 야간에 들어와서 3마리 붙들어 가네요. 지금까지 관보 이영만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다음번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